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잘하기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채널 구독 강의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그런 영어 회화 표현 발음 함께 공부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 받아 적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Number o 1 Would you like to order? Would you like to order? Would you like to order? Number two. Would you like to talk? Would you like to talk? Would you like to talk? Number three. Would you like to travel? Would you like to travel? Would you like to travel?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해석을 한번 볼까요? 자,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런 내용이었어요. 첫 번째는 주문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제안할 때 Would you like to order? 한번더 Would you like to order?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러면 넘버 투는 뭐였냐면 이야기하시겠어요? 이야기 함께 나누시겠어요? 라고 할 때, Would you like to talk? Would you like to talk? 네, 그리고 마지막 last number three는 바로 여행하시겠어요? 여행할래요? 이런 거. 그래서 Would you like to travel? Would you like to travel? 네, 잘 적으셨죠. 자, 이번에는 우리 패턴으로 한번 또 꼼꼼히 한번 발음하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would 하고 you like to 이게 보이죠? 좀 길어 보이지만 이걸 한 덩어리로 해서 딱 외워 놓으시면 우리가 문장 만들 때 아주 편리하게 쓸수 있습니다. 자 would you like to 다음에 동사를 써줘 이게 뭐 하시겠어요? 뭐 할래요? 라고, 이렇게 어떤 행동을 제안하거나 권고할 때 이런 쓰이, 음, 표현을 씁니다. 자, 이거하고 비슷한 게 여기 위에 써놓으신, 어, 써놓은 do you like? 이 표현도 있는데, 요거는 like. 너는 뭐를 좋아하니? 라는 표현이라 would you like to? 요거하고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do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do 하고 would의 차이지만 의미는 좀 다르다는 거. 이걸 꼭 기억을 해놓고 그 밑에 보시면 은 do you want to do가 있는데 이거는 위에 있는 would you like to 하고 비슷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뉘앙스가 약간 다르다면 은 do you want to 이 표현은 우리가 친구나 가까운 가족에게 좀 직접적이고 좀 캐주얼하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론, 둘다 이렇게 상대방에게 제안이나 권유할 때 쓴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would you like to 이 표현이 조금 더 정중하다는 것. 자, 그러면 은첫 번째 문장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would you like to order 이거였죠. 자, 그러면은, would You like to. 여기까지 무슨 뜻이었다 그랬죠? 뭐 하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예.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동상 원형이 오는데, order, 그러면 은 주문하다 라는 동사입니다. 주문하다. order, 그죠? 자, 그런데 발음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would 하고 이렇게 반모음 이가 만나면, Would you 이렇게도 하겠지만은 우리가 보통 would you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would you 하고 이렇게 발음해 볼까요? 세번 시작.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o k a 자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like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k 사운드를 받침으로 넣어볼까요 Like, like, like. 그렇죠. 그 다음에 to order보다는 이 R, D sound가, D가 R 이렇게 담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o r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Order, order. order. very good. 그래서, would you like to order? would you like to order? would you like to order? very good. 자, 그러면은, number 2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number 2도 역시, Would you like to? 여기까지는 뭐 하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정중하게 제안하는 또는 권고하는 그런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would you like to? 다음에 동사 원형. 자, 이야기 하다가 뭐예요? 우리가 톡방, 톡방 그러죠? 단톡방 뭐 이런 거 있는데 바로 토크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옆으로 한다는 느낌으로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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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그래서 Would you like to talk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Would you like to talk 이렇게 끝을 올려서 Would you like to talk? 한번더 Would you like to talk, Very good. 자, 그 다음에 n 버3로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더 would you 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would you 그 다음에 like like to 그 다음에 여행하다 travel 이렇게 발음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t 사운드 다음에 r 사운드가 오면 이렇게 q로 to를 발음한다는 거 그래서 travel 이렇게 해볼게요. travel travel 이렇게 하지 말고 travel travel. 이렇게 모사운드 윗니가 아 r s 에 붙어야겠죠? travel. 오케이. 그래서 여행하다라는 동사. travel. 세 번만 시작. tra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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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여행하시겠어요? 어떻게 해요? would you like to travel? 네, 보통 would you like to travel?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해요? would you like to travel? 한번 더. Would you like to travel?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t 사운드 다음에 r 사운드가 오면은 t 사운드보다는 ch 이렇게 ch 사운드로 들린다는 거. 그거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나무를 tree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tree 이렇게 해볼까요? 시작. tree t r e t r 자 그다음에 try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try 이렇게 다시 한번 try, try, try. Very good. 자 마지막 역시 기차 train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할까요? T 다음에 R 사운드 왔죠? 그러니까 train 이렇게 적겠죠. train 한번 더. train very good. 자, 그러면은 우리 기억을 잘 하셨는지 한번 해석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넘버 1. 자, 주문하시겠어요? 어떻게 했죠? 시작. 그렇죠. Would you like to order? 자, 빨리 해 볼까요? 시작. Would you like to order? 한번 더. Would you like to order? Very good. 자, number two. 이야기 하시겠어요? 시작. 그렇죠. Would you like to talk? 그죠? 렇 Would you like to talk? 그 다음에 number three. 여행 하시겠어요? 어떻게 했나요? Good job. Would you like to travel? Would you like to travel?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영어 문장 보시면서 마무리 한번 해 볼까요? 자, Would you like to 를 시작. Would you like to 를 끝을 올려서 like에 약간 힘을 줘 볼까요? Number 2. 이야기하시겠어요? 시작. Would you like to talk? 한번 더. Would you like to talk? 그렇죠. Number 3. Would you like to travel? 한번 더. Would you like to travel? Very good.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복습 꼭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또 채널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